안녕하십니까, 존버입니다. 일단 최근에 지수도 많이 빠지고 종목도 지금 저는 지금 자화전자가 비중이 거의 구십 퍼센트고 이거 산 것도 지금 신용으로 사다 보니까 멘탈이 거의 갈려 나간 상태라서 유튜브를 찍-, 찍을 어떤 에너지가 좀 없어 보였는데 뭐 어쩌겠습니까. 지금 뭐 지수는 뭐 아직은 요요 상승하기는 좀 시간이 더 필요해 보이고, 그렇다 하더라도 뭐 힘내서 한번 음, 다시 마음을 좀 다잡으려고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자화전자 불과 두 달밖에 안 지났는데 느낌상으로는 뭐 한 몇 년이 흐른 거죠. 음, 뭐 다들 공감은 하실 거라고 보고 있고, 현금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정말, 어, 존경스럽고, 저도 여기서 좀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 역시 아직도 욕심이 앞서 있는 탓에 정리를 못하고 그대로 다 처맞고 있는 상황이고, 그래서 지금 신용으로 좀 샀기 때문에 저는 이만 이천 원대는 좀 지켜줘야 지금 신용 비율도 좀 유지가 되고 담배, 담보 비율이 유지가 되는 상황인데, 사실 하루하루 좀 쉽지 않은 상황인데 변한 건 없고 자화전자. 그래서 그동안의 어떤 경험으로 봤을 때는 모멘텀 투자, 몸 투자를 했던 포인트 자체가 무너지지 않았다고 하면은, 어, 시간의 문제지 결국에는 내가 예상한 대로 가긴 다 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충분히 전고점은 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, 일단 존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런 상태고, 이거랑 지금 좀 제가 눈여겨보는 게 케어젠, 케어젠 좀 계속 보고 있는데, 케어젠이 지금 지수가 이렇게 빠졌는데도 버티고 있는, 여기 이제 십만 원대를 계속 십만 원대랑 구만 원대 왔다 갔다 버틴 박스권 형성하고 있는 몇 안 되는 센 놈이죠. 지금 이것들 한번 보니까 케어젠, 케어젠은 지금 뭐 에프디에이로부터 건강식품 원료 인증을 받았죠. 그래서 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한다고 하고, 또 뭐 점안제죠. 점안제에 대해서 에프디에이의 임상시험 계획을 제출할 예정이다 라고 지금 나오고 있고, 매출액도 나쁘지 않죠. 매출액 지금 뭐 나쁘지 않아서 지금 일 조예요. 일 조고 지금 시총 보면은 여기 이백팔십억대인데 지금 일 분기 때 팔십사억 나왔죠. 팔십사억 그냥 뭐 보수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올해 한 삼백 개는 나올 것 같고, 거기에서 지금 나오는 이런 모멘텀들, 뭐 에프디에이 원료 승인, 뭐 점안제 승인, 물론 이거 갖고 지금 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갈 거다라고 보기는 어려운데, 지금 일단 끼가 있다는 거죠. 끼가 있다는 데서 제가 여기서 좀 받고, 여기서 오만 원에서 십삼만 원까지 거의 백삼십 퍼센트 올랐죠. 백 퍼센트, 아, 백오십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. 백오십 퍼센트까지는 안 되겠지만 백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기 때문에 끼가 있는 종목에서 여기서 또 무너지지를 않고 있어요. 무너지지 않고, 여기 무너지면은 좀 뭐 보긴 해야겠죠. 좀 생각은 해봐야겠죠. 근데 지금 여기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좀 아직 많은 금액을 담지 못했지만 자화전자에 거의 모든 게 묶여 있기 때문에 뭐 소액으로 좀 담고 있지만, 충분히 지수가 좀 뒷받침 되, 되고 한다고 하면은 뭐 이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 하는 좀 생각은 들고 있고, 그래서 케어젠 일단 버티고 있는 종목들이 가장 센 놈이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보고 있고, 물론 지금 좀 시장을 좀 정리해 봤을 때 재건 관련된 종목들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죠. 재건이 뭐 복구 비용이 칠천오백억 달러, 거의 뭐 일조 달러 얘기가 나오고 있고, 오늘은 또 뭐 생필품 관련주들도 가고 있고, 코로나 재유행하면서 뭐 키트수들 좀 나오고 있는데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. 좀 뭐 저는 그냥 시장을 보는 관점에서만 좀 지켜보고 있고, 이거 못지않게 네옴시티, 네옴시티도 재료 가치가 적지 않은 거라고 보고 있는데, 이게 뭐 육백사십 조 얘기 나오죠. 육백사십 조, 육백 조 이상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계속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고, 네옴시티 재건은 계속해서 뉴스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, 그리고 뭐 이건, 이건 잘 모르겠고, 그리고 오늘 지금 환율이 천삼백 원 돌파했죠. 이거는 뭐 지수가, 지수가 아직, 어, 상승세로 접어드는 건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, 아직도 좀 어렵죠. 그리고 지금 에너지 관련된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재생에너지도 좀 나오고 있고, 지금 가장 핫한 것들은 무증 신규 상장주들이죠. 이런 것들은 뭐 좀 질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건 뭐 쉽게 접근했다가는 뭐, 뭐 골로 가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뭐 쉽지 않아 보이고, 좀 아쉬웠던 거는 뭐 이런 거는 한번 해볼 만 했겠죠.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 지금 여러 차례 상장을 노크를 했다가 상장이 안 됐고 좀 급락을 했을 때 여기 요때쯤에, 요때쯤에 한번은 뭐 시도해볼만 했었죠. 이건 뭐, 뭐, 뭐 안 한 거 갖고 뭐 과거를 좀 뭐 돌아보는 거긴 한데, 이런 걸 좀 반성을 한번 해볼만 했다. 이런 거 좀 기억하면서 향후에 이런 거 비슷한 거 나오면은 한번 교훈으로 한번 삼을만 하죠. 그래서 이 정도? 네, 지금은 좀 그런 것 같고, 여전히 지수가 좀 불안정하다, 이런 생각이 들고, 저는 지금 뭐 이렇게 할 만한 거는 많이 없습니다. 그래서 자화전자가 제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, 네, 이제 자화전자만 가지고 있다고 해가지고 손을 놓는 게 아니고, 시장이 어떤 흐름으로 가고 있는지는 지속적으로 계속 멘탈 잡으면서 좀 한번 같이 한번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. 네, 그러면 제가 꾸준하게 계속 한번 공유를 하고 영상도 한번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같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